오늘날 교회에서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나보다 부족하다 느껴지거나 내가 볼 때 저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나 하는 순간 교회 화목과 평강이 깨어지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, 여러분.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만 보이고 그들에게 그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냉철하고 아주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지 않는 모습의 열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내가 뭔가 했다 하면 내가 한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당하게 하셨으니 순종하고 실천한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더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임을 깨달을 때 우리 신앙의 겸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유지하신다면 더욱더 큰 풍성한 은혜와 삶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.